요번에 나온 몬스터죠? 조국구. 예, 조국구 몬스터가 있는데 요거를 요거에 문제가 좀 있대요. 예. 조국구를 클릭을 했어. 그러면 조합이 누구누구 나오냐면 심한조가 나오고 조광이 나오고 창병, 검병이 나와요. 근데 심한조와 조광 같은 경우는 얘네가 들어가는 뭐냐면 심연의 정수, 치우천왕수 이렇게 나와요. 심한조도 심연의 정수, 그리고 불타버린 부적 이런 퀘스트 아이템. 조광이 문제인데 요... 안녕하세요. 주작서버 하노이 신부입니다. 조국구에서만 반지를 열 개를 캐보고자 세 달가량을 사냥하고 있습니다. 사냥을 하던 도중에 계속 이상한 점을 느꼈었지만 그냥 무의식적으로 지나갔습니다. 그러다가 아! 하는 생각이 최종 사냥터 지국구, 아니 조국구 레어가 한 개밖에 안 나오는 것 같아서 혹시 람체화에서도 그런가 했더니 람체화는 바토 화리띠 두, 두 종류가 레어템에 나오는 것 같더군요. 그래서 에이케이에 고객센터 문의를 메, 고객센터 문의 메일을 했습니다. 람체화, 그 요번에 증장천왕 새로운 사냥터 람체화 있죠? 최종 보스 람체화. 람체화 같은 경우는 얘를 클릭하게 되면은 연못 이무기 같이 나와요. 람체화 조합이. 람체화한테는 그 아마반지 나옵니다. 연못 이무기는 바투 허리띠 나옵니다. 다문천 새로운, 새로운 사냥터는 저기 그 조국구죠? 예. 조국구 같은 경우는 조국구한테 아마반지 또 나오죠. 아마반지 나오고, 조광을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치우천왕 장갑이 드랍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막말로다가 조국구를 클릭을 했을 때 레어템이 두 개가 떠야 되잖아. 아마반지랑 치우천왕 장갑이 떠야 되잖아. 근데 조광한테 나오는 템이 안 나온다고 합니다. 예. 세 달 동안 잡았는데도 안 나온대. 심연의 정수도 안 나오고, 조광한테 심연의 정수 드랍한테 했잖아. 심정도 안 나오고 이러잖아. 그래서 이 문제를 이제 물어보는 거예요. 하나 문의사, 문의사항이 있어서 질문 하나만 하려고요. 제가 지금 조국구만 두 달 넘게 패고 있습니다. 어, 혹시 호위대장 조광이나 심한조의 아이템은 안 떨어지게 설계되어 있는 건가요? 아, 동시에 같이 패치됐던 람체화도 레어가 두 종류나 나온다고 하던데, 예. 아, 조국구는 레어 반지가 한 개 제외하고는 전혀 나오는 템이 없어서요. 아, 하다못해 패치 내용에 있는 조광이 준다는 치우천왕수나 심해정수라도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 전혀 다른 템을 드랍하지 않습니다. 아, 심한조도 패치 내용에 보면은 불타버린 부적이나 심연의 정수를 준다고 써있는데 관련 템은 전혀 나오질 않습니다. 아, 조국구 내에 어, 나오는 호위대장 조광, 심한조라서 따로 나오는 몹들하고는 다르다고 생각할 수 있겠으나 람처와 패시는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바투허리띠까지 같이 드랍된다고 하더라고요. 조국구만 설정이 이상하게 되어 있는 건지 아니면 제가 아직까지 운이 없어서 못 먹은 건지 확인 좀 부탁드립니다. 계속해서 패다 보면 언젠간 다른 템도 라고 기원하면서 글을 남깁니다. 그럼 수고. 이제 답변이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거상 고객지원팀입니다. 공지에서 주신 내용 잘 봤습니다. 저희 고객센터 운영자는 기획에 따라 게임에 적용되는 사항에 대해서는 달리 드릴 수 있는 내용이 없습니다. 여기서 이제 딱 그 복부 티가 너무 많이 나죠. 예. 앞으로 진행될 버그 수정 패치 기획에 대한 것은 고객센터 직접적으로 관여할 수가 없는 사항이며, 고객님께서 문의하신 해, 사항 등은 해당 담당자에게 전달하는 것이 고객센터의 운영자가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 점 참고하시고 착오 없으시길 바라며 전달이 되었다 하더라도 해당 사항을 채택하는 것은 기획자 및 개발자이니 다소 불편하시더라도 이와 같이 계획에 관련된 사항은 저희 거상 홈페이지에 커뮤니티에나 메뉴에 나도 기획자 게시판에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와, 근데 난 진짜 이 부분이 존나 어이가 없는 것 같아. 그 맨날 이러는데 거상 고객지원센터에서 직접적으로 관여할 수 없는 사항이며, 예. 그러면은 고객지원을 왜 처 만든 거야, 씨. 그리고 웃긴 건 또 뭔 줄 알아? 고객님께서 문의하신 사항 등은 해당 담당자에게 전달을 하는 것이 고객센터 운영자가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면 전달한지 안 한지 그걸 우리한테 말해줘야 되지 않아? 어? 씨. 하, 답답해 죽겠어. 본사 전화 보면 안다고? 음, 본사에 전화하잖아? 아, 고객님, 이메일로 문의 주세요. 이메일로 문의했더니 그럼 또 이, 이, 이 답변 백 퍼센트 와요. 예. 고객님께서 문의하신 사항 등은 해당 담당자에게 전달하는 것이 고객센터 운영자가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예. 이지랄합니다. 무한 반복! 으! 담당자에게 전달할 수 없다고 하니까 전화했더니 이메일로 문의 주세요 하면 이메일로 문의하면 이지랄하고! 이 점 참고하시고 착오 없으시길 바라며 전달되었다 하더라도 해당 사항을 채택하는 것은 기획자 및 개발자이니 다소 불편하시더라도, 예. 그러니까 전달이 돼도 전달이 돼도 채택을 또 해야 된대. 예. 그래서 이제 거상 홈페이지나 메뉴에 나도 기획자 게시판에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나도 기획자 게시판에 올리라고 했다. 이 부분이 포인트야. 잘 봐. 게시판 관련하여 관련 글을 작성해 주시면 거상 기획팀에서 주기적으로 고객님들의 의견을 모아 기획에 반영하고 있으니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복붙 느낌 존나 나죠? 예, 복사 붙이기 백 퍼센트예요 이거. 매크로고요. 여기가 여기가 이제 직접 쓴 거야. 백 퍼센트야 이거. 끝으로 말씀하시는 조국구 사냥 시 함께 출연하는 출연 소환하는 몬스터는 아이템을 드랍하지 않으며 원래부터 출연하는 심한조를 직접 사냥하여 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무슨 말이야? 조국구 사냥 시 함께 출연하는 소환 몬스터는 아이템을 드랍하지 않으며. 아니 그럼 이것만 쳐 보내면 되는데 그, 이거를 왜 쓴 거야? 말 존나 많네! 원래부터 출연하는 심한조를 직접 사냥해 보시기 바랍니다. 심한조를 직접 사냥하여 보시기 바랍니다. 아니 조국구 문의했더니 심한조를 잡으랍니다. 예. 너무 멋있어요. 그래서 에이케이가 답변이 왔습니다. 예.
아, 저희 고객센터의 운영자는 기획에 따라 게임에 적용된 시스템상에서 달리 알, 아, 복부 극혐이고요! 갸스끼네요. 와, 나도 기획자 게시판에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이지랄하네 또. 게시판에 관련한 글을 작성해주시면 거상 기획팀이나 주기적으로 고객님들의 의견, 아유, 씨. 말씀하신 사항에 직접적인 도움을 드리지 못한 점 죄송, 대단히 죄송합니다. 끝으로 고객센터의 운영자는 기획자나 개발자가 아니기 때문에 문의 주신 사항에 대해서는 달리 드릴 수, 아! 기획자의 의도까지 파악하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부분입니다. 뭐야? 문의 주신 사항에 대해서는 달리 드릴 수 있는 내용이 없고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며 기획자의 의도까지 파악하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부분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기획자의 의도까지 파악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 왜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는 거야? 기획자가 없어? 지네도 모른다 이거라고? <laughs> 유체이탈 화법이래. <laughs> 존나 웃기네. 계속 해당 사항으로 문의를 주고, 주시고 있으나 정해진 규정에 따라 안내를 해드리는 고객센터의 운영자에게서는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답을 얻지 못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와. <laughs> 계속 해당 사항으로 문의를 주시고 있으나. <laughs> 야, 이게 뭔가 무언의 압박 아니냐? 그만해라 이거 아니야? 아, 이렇게 답변이 왔습니다. 위쪽은 복사 붙여넣기를 그냥 한 것 같고 기획자가, 기획자에게 전달할 절차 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 기획자의 의도까지 파악하기가 힘들다는 것 자체가 직접 물어보고 한 게 아니라 추정해, 추정을 했다는 거니까요. 아, 계속 질문을 하더라도 원하시는 답을 못할 거라 하니까 조국구를 사냥하고 계시는 분들의 의견을 모아서 문의를 다시 넣으려고 하는데요. 이게 지금까지 버그였는지 혹은 정말로 기획자의 의도였는지 아니면 진짜 제가 운이 없어서 드랍을 안 된 건지, 조국구를 사냥하고 계신 분들은 혹시 이 글을 보신다면 획득하신 아이템들을 공유 좀 해주셨으면, 공유 좀 해주셨으면 합니다. 마지막 사진은 제가 한 번도 상지를 하지 않은 아이템들의, 아이템들인데요. 의견들을 모아 패치는 안 하더라도 저렇게 만들어 놓은 기획자의 의도라도 파악할 수 있으면 하네요. 어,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게 지금 한 달 동안 모은 상지라고 합니다. 심연의 정수 없죠? 생정만 나오고 있죠? 심정 없고요. 역시나 조광이나 심한조가 드랍하는 템이 없습니다. 심한조랑 조광 같은 경우는 이제 소환몹으로, 소환몹으로 이제 인식했다고 하는 거라서 이제 안 나오는 게 맞다. 아, 그치. 소환몹이면은 경험치 안 먹지. 그 예전에 대대적으로 패치했었지. 아, 조국구 사냥 시 함께 출연하는 소환하는 몬스터는 아이템을 드랍하지 않으며 원래 출연하는, 원래부터 출연하는 심한조를 직접 사냥하여 보시기 바랍니다.
어, 소환몹이라고 이렇게 도장을 찍었네. 소환몹 경험치 준다고요? 형님들 지금 조국구 사냥하시는 분들 심한조랑 조광 경험치 줘요? 경험치 준다고? 그러면은 모르겠다. 이게 이제 뭐 이제 버그인지. 그러면 일단은 에이케이 입장에서는 지금 심한조가 소환몹이라고는 하긴 하는데, 아, 어렵다. 어. 근데 일단 심한조 같은 경우는 소환된 몹으로 아는데 소환된 몹에서는 드랍이 안 되는 걸로 압니다. 네, 저도 그 점은 이해했습니다. 그러면 조광과 조가, 아, 조광과 심한조가 둘 다 소환몹이라는 얘기가 되는데 람채와는 그렇지 않고 조국구는 소환몹으로 구분되어 있다는 게 좀 이상해서 기획자의 의도를 물어보고 싶었을 뿐이거든요. 저희 상단에서도 저번 달에 에이케이에 문의를 해놓은 게 있는데 참고가 될까 해서 올려드려요. 이거야, 이거. 조국구에서 나오는 심한조와 조광에 대해서 답변해주세요. 심한조와 조광 둘 다 템을 드랍하지 않는 건가요? 아무리 잡아도 쾌템 하나 보지 못했는데 조광은 드랍템이나 드랍템이 같아 확인할 길도 없고요. 명확한 답변 부탁드립니다. 고객님께서 문의 주신 해당 사항은 아이템을 드랍하지 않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진작에 이렇게 답변을 해줘야지 왜 갸스끼네요. 그러니까 경험치 주는 게 버그니까 경험치 안 주면 되겠다고? 이제 둘 중 하나가 버그겠지. 드랍이 안 되는 게 버그든지 경험치를 주는 게 버그든지.